네, 이어서 이제 소개할 내용은 그 학습 과정 분석이라고 제가 제목을 달았습니다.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제가 이 중간고사 문제를 낼 때 그 향후 제가 다루고 싶은 주제들을 조금 섞어가지고 문제를 냈다고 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뭐 방금 이제 설명한 overfitting에 대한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손실함수하고 likelihood의 관계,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그 뭐 확률적 경사하강법, 그쵸? 미니 배치에 대한 내용이나 이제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기 편하게 그리고 제가 나중에 설명하기 편하게 예제들을 구성했다 했는데 그때 제가 설명한다고 한 내용 중에서 학습 과정을 좀 뜯어보는 방법, 그러니까 중간에 학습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살펴보는 방법, 이거를 설명하고 싶다고 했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이에요. 처음에 소개할 내용은 그 제가 이제 TensorBoard 사용법에서 이제 설명을 계속 이제 하고 있는데 epoch별로 가중치가 이제 어떻게 수렴을 하고 있는지 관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사실 많이 있겠죠. 그쵸? 그래서 아까 이제 살펴보았던 모형을 그대로 갖고 오겠습니다. 아까 이제 봤던 예제를 그대로 갖고 와서 이렇게 데이터를 선언하고 plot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 예제에서 Keras를 이용해서 원래 이제 뭐 참값을 이제 추론하는 그런 예제였는데 학습을 진행시키면서 가중치를, 그러니까 그 지금 가중치라는 거는 여기에 있는 베타 제로하고 베타 1부터 베타 5까지예요. 시각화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요게 우리가 돌린 모형이죠. 그쵸? 그래서 가중치의 true 값이 bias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3, 1, 0.5, 그 다음에 나머지는 0이 되겠네요. 그쵸? 뭐 이런 식으로 가중치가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우선 그 로그 파일을 좀 정리를 하고, 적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로 컴파일, 그 다음에 loss는 MSE, optimizer는 optimizer.
2000 정도 하고 아까랑 똑같이. 그다음에 아, callback을 넣어야지. callback은 이제 Keras에서 callback 그다음에 TensorBoard를 넣으면 되죠. 그쵸? 이제 여기까지가 우리가 배운 거였고, 에이, 그냥 바로 쓸 걸. 이거 학습 두 번 시켜야 되겠네. 아무튼 여기에서 이제 TensorBoard를 이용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 training validation loss가 나오는 게 있고 뭐 요렇게 탭이 지금 세 개가 있죠. 우리가 이제 여기만 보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TensorBoard에 어떤 옵션을 추가할 거냐면은 그러니까 업데이트 요거하고 histogram frequency를 10 일단 이런 식으로. 이게 너무 기니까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callback을. 어우. 이렇게 하고 다시 다시 학습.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에 그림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죠.
네. 이번에는 뭔가 다른 탭들이 생겼죠. 그쵸? 그래서 distribution이랑 뭐 히스토그램이라는 폴더가, 아니 그 탭이 이제 새로 생겼는데 뭔가 이제 그림이 있습니다. 가장 해석하기 쉬운 그림이 이제 요거예요. 요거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 80이라고 된 게 epoch이 이제 80일 때, 그다음 90일 때 이제 요런 거예요. 쭉쭉쭉쭉 진행이 되면서 10단위로 이렇게 뭔가 증가를 하는 것 같네요. 그림은 이제 중간중간 이제 점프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1000, 그 다음에 마지막에 1990까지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990에 해당되는 게 이게 이제 뭐 어떠한 이제 값들이 이제 한 네 가지 정도가 이렇게 딱 보이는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수렴을 한 네트워크의 값이에요. 네트워크의 이제 weight 값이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는 이제 3, 그 다음에 하나는 1, 그 다음에 하나는 1.5, 나머지는 이제 거의 0이라고 보여지고 bias term이 마이너스 2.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다섯 개를 보면은 3, 1, 1.5죠. 나머지는 이제 0이 두 개 있고, 그쵸? 그거를 살펴보니까 이게 0에 해당되는 거고, 이게 1에 해당되는 거, 그쵸? 1이 하나 있었고, 3. 아이, 조금 헷갈려, 씨. 지금 뭐가 있냐면 여기가 이게 3이죠. 이게 3이고, 얘는 1, 1. 그 다음에 요거는 거의 빵, 얘도 거의 빵. 그 다음에 얘는 0.5 정도 되네요. 그쵸? 그러니까 0.5, 1, 3 이렇게 이제 적합이 된 건데 요거를 보면은 이제 이 부분이 이제 0.5에 해당되는 거, 그다음 이 부분이 1에 해당되는 거, 그다음에 이 부분이 3에 해당되는 거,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0에 해당되는 거. 이런 식으로 시각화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epoch별로 weight가 처음에는 이렇게 있다가 epoch이 진행되면서 이 weight가 점점 점점 이렇게 하나는 분류돼 가지고 하나는 이제 1로 이제 갔고 하나는 이제 이렇게 갔고 2.94 뭐 이렇게 갔고 하나는 이제 0.5 정도로 갔고 나머지들이 이제 0으로 갔고 뭐 이런 과정을 시각한 겁니다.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지금 bias라고 써 있죠. 얘는 이게 히스토그램으로 그리다 보니까 막 되게 네모가 이상하게 되어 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가다가 마지막에 그 한 마이너스 2 정도로, 그쵸? 2 정도로 수렴을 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2가 epoch별로 이렇게 진행된 거를 보여줍니다.
이게 그 좀 너무 이제 많으니까 우리가 epoch을 2000번 돌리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렇게 너무 이렇게 짜잘하게 다 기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한 100 epoch 정도 아니면 한 500 epoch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기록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뭐 통 크게 히스토그램 frequency를 500 정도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고 다시 학습을 시키면 왠지 이거를 좀 죽이고 싶어요. 죽이고 다시 해야 되겠다. 끝나면. 그다음에 이제 다시 히스토그램을 보면 그쵸. 500 epoch씩 끊었고 총 2000 epoch이니까 4번 정도 이렇게 찍히는 거죠. 처음에 이제 0번째, 그 다음에 얘가 이제 500번째, 그 다음에 뭐 이게 찍혔는데 점점 점점 이제 마이너스 2 근처로 이렇게 딱 들어온 거를 볼 수 있죠. 처음에는 가중치가 이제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고, 그쵸. weight를 우리가 다섯 개 잡았으니까 다섯 개가 보이겠죠. 이 쭉쭉 진행이 되니까 0 근처로 들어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있고 하나는 1 근처로, 그 다음 하나는 이제 3 근처로 이렇게 수렴하는 게 보이게 됩니다. 요거를 이제 한 이제 뭐 100개 정도, 100번 정도 이렇게 하고 관찰을 하면은 좀 이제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여기 distribution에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여기 dense 8 bias 뭐 이렇게 되어 있죠. Dense 8이 뭐냐면은 우리 네트워크 summary에 보면 이런 식으로 layer에 그냥 이름이 알아서 들어가 있거든요. Dense 8이라고 합니다. 파라미터 6개예요. 그러니까 bias 하나에 weight가 5개, 그쵸? X가 5개 넣었으니까 6개만 이제 학습을 하면 되는데 그 dense 8의 이제 bias는 처음에 이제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다가 쭉쭉쭉쭉 가면서 한 마이너스 2 근처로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정보예요. 얘랑 똑같은 정보를 1차원으로 이렇게 보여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히스토그램은 이제 다섯 개의 weight가 하나는 이렇게 3 근처로 갔고 하나는 1 근처로 갔고, 그쵸?
지금 이게 하나는 이렇게 가서 이게 3 근처로, 그다음 하나는 뭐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얘가 1 근처로, 그 다음에 하나는 이렇게 돼서 0.5 근처로, 나머지는 이렇게 가다가 0 근처로 이렇게 수렴을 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epoch이 진행될수록 이제 weight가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를 한 적당히 한 100번 정도, 100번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니까 이제 2000 epoch까지 이제 loss가 어떻게 줄어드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distribution에도 이제 가중치가 이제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볼 수가 있었죠. Dense 8은 뭐 dense, 아, 이 dense 8은 이제 아까 있던 거고, 아까 있던 모델이고, 이게 그 정보가 남아가지고 그래요. 그래갖고 요런 거는 이제 dense 8은 아까 전에 그 제가 설명을 했던 거고, 지금은 이제 요거로 봐야 됩니다. 이제 요렇게 정보가 섞이는 게 싫으면은 이 TensorBoard를 한번 kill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까는 이제 그 여기 layer가 dense 8로 이름 붙여졌는데 제가 이제 모형을 한 번 더 새로 만들고 돌렸기 때문에 dense 9로 바뀌었죠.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실행을 하시면 여기에 distribution에 dense 9만 보이게 되죠. 그렇죠? 그 이번에는 100의 epoch 단위로 제가 이제 그 다 잘라가지고 했기 때문에 요러한 곡선이 좀 더 이제 부드럽게 보이고, 그렇죠? 히스토그램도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보면 아까보다 이제 좀 더 이제 100의 epoch 단위로 부드럽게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렇죠? 요것도 그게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이 epoch을 너무 자주 기록하잖아요. 한 100번 정도가 저는 적당한 것 같은데 너무 자주 기록하면은 이 적합을 할 때 더 느려지게 돼요. 얘가 이 callback을 받아가지고 계속 뭔가를 이제 저장을 하면서 이제 적합을 시키기 때문에 요거 자체가 좀 느려지게 되니까 적당히 뭐 한 200이나 뭐 한 뭐 100이나 요 정도의 사이즈로 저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epoch이 진행될 때마다 가중치가 이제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거를 시각화하는 코드를 살펴보았습니다.